아, 역시 나는 시어머니였나 보다. 그냥 좋은 시어머니 역할을 하고 싶었는데
스스로 좋은 시어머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며느리를 위한다고 반찬도 해다 주고 이런저런 조언도 했죠. 근데 사이는 뭔가 어색해요.
제가 나를, 나한테 무슨 거리감 느껴서 저러는가?
불화가 있는 거는 아닌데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왠지 어렵습니다.
그냥 불편, 불편한 거 느낌이 있어요.
할 말이 뭐 있어?
없어요?
그래. 넌 나한테 할 말 있니?
있어요. 망.
할 말이 있다면서도 쉽게 말을 못하니까 상담소를 찾았어요. 근데요. 시작하자마자 며느리는 참아온 울음을 터뜨립니다. 예상치 못한 며느리의 반응, 시어머니는 당황한 거죠. 상처가 깊었는데 그걸 까맣게 몰랐다네요. 고부한테 무슨 사연이 있을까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충청남도 부여입니다. 일흔두 살의 지영자 여사는 혼자 살면서 먹을 정도만 농사를 짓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요. 꼼짝없이 그냥 집에 있어요. 이럴 때 생각나는 건 손녀죠. 시내 가까이 사는데 오 학년인 큰 손녀딸이 제일 애지중지입니다. 농사 준비한다고 바빠가지고 얼굴 본 지 좀 됐거든요. 쉬는 김에 보러 가려고 했는데 간다는 연락을 아들 며느리한테 안 하고 손녀딸한테 합니다.
걔는 그래도 걔네들한테 안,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민지한테만. 왜 그러냐면 내가 아들 며느리 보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고 민지 보고 <laughs> 싶어서 가니까 민지야, 이따 할머니 갈게. 이따 만나자. 이러.
아들 며느리가 서운해하지.
서운, 서운하기는 뭐 서운, 서운하겠어요. 지 딸 이뻐하면 더 좋겠지. <laughs> 안 그래요?
뭐라도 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잖아요. 이거는요, 손녀딸이 아주 좋아하는 건가 보죠?
아이고, 뭐, 무말랭이 먹을래나? 가져가
누구 주려고 그런 거야?
저기, 아이들은 어차피 못 먹은 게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먹을래나? 안 먹을래나?
아니, 아들 며느리는 안 보고 싶다고 하시더니 반찬도 챙기시네. 한 손에 무겁게 들고 지여사 집을 떠납니다. 예전에는요, 자식들이 부모를 뵈러 왔는데 요즘은 공부하고 직장 다니는 자녀들이 더 바빠갖고요. 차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아들 며느리 집이 있어요.
나 그냥 애들만 따라와갖고
근데요, 도착해서 헤매는 지여사. 아들 며느리가 일 년 전에 이사 왔는데 지금까지 세 번 와봤는데 어디가 어딘지 참.
이거 뭐야? 문 열어야니?
뜻밖의 난관이라 당황합니다.
이거 그럼 열어주나?
어쩔 수 없이 며느리한테 전화해야죠 뭐.
야, 여기, 여기 지하, 여기 주차장인데 이 문 어떻게 여니? 뭘 눌러? 안, 안 열어진다, 누르게? 아니, 없어.
아이고, 얘기를 들어도 뭐가 뭔지 몰라요.
아이, 열어졌네. 열어졌어, 열어졌어.
에이구, 그러니까 미리 연락을 좀 하고 오셔야지. 에휴. 그때 내려온 필리핀 며느리 주하나 씨.
나 이 지하로는 안 와봐서, 여기 지하로는 얘들만 다 차 타고 올 때는 얘들 어, 저리, 저리 갔지. 그러면 어. 근데 이놈 지하로는 못 오고 안 와봤어. 내 혼자는.
지여사는 이제 안심이 되는 표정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째 며느리는 표정이 그렇게 좋지 않죠?
아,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요. 깜짝 놀라서 거기 생각 없이 연락도 없이 <laughs> 갑자기 방문으로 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들 며느리는 결혼해서 이 년을 지여사하고 같이 살고 분가를 했는데 작년에 이 아파트를 분양받았대요. 근데 먼저 큰 손녀딸 방부터 보시고.
아이고,
근데요, 지여사가 집에 온 이후로 하나 씨는 말도 안 하고 시어머니를 안 쳐다보네. 알람 확인하고 괜히 전화 안 붙잡고 있잖아. 아이고, 지여사님 뻘쭘 하겠다. 어색해 어떡해.
아이고, 우리, 우리 민서방도 쳐다봐야겠네. 민지방도 쳐다봤더니.
민서?
민서.
누구지? 아, 그러는 거는 불편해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지만 불편해요. 그냥 불편, 불편하는 거 느낌이 있어요.
정미야.
셋째 손녀딸이 어린이집에서 돌아왔는데 아유 다행이에요. 아이고 다행이야.
아니, 할머니 오랜만에 봤으니까 할머니한테 얘기해야지. 그거 핸드폰 가지고 누르면 할머니가, 응?
왜요?
장미가 오늘 뭐 배웠어?
난 배고프다.
밥만 먹고 왔어?
나도 배고프단 말이야. 일어나.
주방에서 나올 줄 모르는 하나 씨. 이제 막 다섯 시 넘었는데 밥 타령하네.
나 일곱 시?
일곱 시 반 먹고.
일곱 시만 갔다면 그럼 열 시 반 밥 먹어야 돼. 응? 아, 지금 밥 먹어볼까? 나 배고픈데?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지금?
언니가?
<laughs> 또 보실래?
나 점심 안 먹었잖아.
지여사 눈치를 쓱 봐요.
밥 먹을 거야 지금? 밥 먹을까? 난 배고픈데?
점심 안 먹었어?
난 밥 먹고, 아, 배고파서 밥 먹고.
와이프 지금 배고프대요.
점심 안 먹었어?
아, 또 안 먹어요.
자, 자느라고 안 먹었구먼. 그러면 지금 먹어. 지금 너는 지금 먹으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따
너 먼저 배고프면.
당, 당신은?
너도 안 먹었을 거다. 그러면 너랑 같이 먹어.
당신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같이 먹고 뭐.
나는 이따 애들 오면 먹, 먹을게.
결국 먼저 밥을 먹기로 한 하나씨, 평소보다요 두 시간 가까이 일찍 먹는 거래요.
애들 오걸라.
어머니가 맨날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어디 놨니? 거기 이거 뭐 샀냐 안 샀냐 그래요. 옛날에 가족이 밥 먹을 때 뭐 어머니가 화가 나는 건가 아닌가, 목소리 때문인가 너무 큰가 그렇게 잘 모르겠지만 식탁 앞에 그대로 대화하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는 한국말 못 알아들었으니까 입맛이 떨어졌어요. 그냥 밥 먹기 싫어요.
허락은 받았지만은 지여사만 두고 먼저 먹으려니까 아들 최종환 씨는 신경이 조금 쓰이죠.
장미,
저희 먼저 먹을게요.
응?
나중에 드신다며. 저희 먼저 먹.
뭐 드릴까요?
뭐 가보자 뭐라고나 들키지 않.
네? 뭐 드릴까요?
응?
뭐 마실래요?
뭐?
뭐 마시냐고요?
뭐가 맛있?
아니, 저녁 아니, 식사 아니면 뭐 커피?
반찬은 뭐 먹나 궁금했을 뿐인데 종환 씨가 자진납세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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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어, 엄마네 집에서 갖고 온 거고. 얘하고 얘는 오늘 시장 가서 산 거고.
내가 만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 <laughs> 염치머리도 좋게 사 만들었다네.
시장 가서 산 시장.
거짓말도 손발이 맞아야 하지. 아이고.
아, 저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내가 거기 미안했지만 <laughs> 너무 힘들어서 뭐 만들어서니까 그냥 사왔어요. 만약에 뭐 아무것도 반찬 없으면 거기 또 조금 <laughs> 어머님은 잔소리 할까봐. <laughs> 뭐 어머님 뭐 저한테 마음이 안 들으면 거기 또 가끔 있어요. 잔소리.
지여사가요 이제 아들 옆에 아주 차분히 앉았습니다.
이, 아, 이따 이건 무언국이요?
엄마가 준 거.
그게 연대까지 있어?
응.
이거 내가 뭘 그때 그 진작 언제라고 연대까지 안 먹고 있어. 그 조금밖에 안 줬는데.
난 안 먹어요.
맛있더만.
그래, 난 괜찮아.
그런 것도 많이 있어. 푹푹 집어서 먹어야지. 그렇게 조금씩 먹으면 그 우그러치냐?
새 모이처럼 먹는 게 못마땅한 지여사. 하나 씨는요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체하겠다 체하겠어.
아내가 너무 바빠서 어머니 그 반찬들이 만들었는데 감사하는 생각했지만 아이들이 또 밥 잘 안 먹고 저도 밥 잘 안 먹으니까 어머니가 조금 서운하는 거 마음이 있을 것 같았지만 그, 그거는 그냥 잔소리 하는 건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저기 예, 그 뭔지 아니지만 그냥 듣기만 하는 거예요.
지가 입맛이 안 맞으니까 안 먹었겠죠. 괜히 나만 욕보게 해다 줬지. 별스럽도 않은가 보다. 그래도, 그래도 또 한편 속으로는 내가 내 아들 먹으라고 해다 줬지 뭐 너야 먹던 말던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종환 씨는요, 사남매 중에 셋째인데 결혼 전에 잠깐 부모님 농사일을 도왔답니다. 지금도 가끔 돕고요.
그럼 고추는 토요일 날 심으신다고요?
아, 일요일날.
일요일
아, 일요일, 아니, 나 혼자 심어도 될, 될 것 같아. 저 민지 엄마랑 같이 심어야 하려나? 또 자야지. 일요일날, 토요일날은 아직 일 안, 일하러 안 가지. 가니?
안 가요.
그러면 내가 내려와서 가서 고추 같이 심어. 너 그거 안 해봤잖아. 그런 것도 해봐야지.
아이, 아이들
당신 있어봐야 큰 도움이 안 된다고.
도움이 되는지 왜 안 되니?
내가 가야지.
<laughs> 지 마누라 일 안 시키를 몰라고 이제 기를 쓰네, 기를 써.
나는 좋아.
지여사는 심기가 불편한데 아들이 며느리 챙기는 걸 뭐라 그러겠어요.
제가 못하니까, 못하니까 그런가 보다라고 했지. 이제 말로는 <laughs> 지 마누라 일 안 시키려고 그런다라고 말로는 했어도 내 속마음은 못하니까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지. 같이 사는 아내 편을 들어야 가정이 편하지. 엄마 편 들으면 그거 가정 불편한 거예요.
그날 저녁 지여사가 오매불망 기다리던 큰손녀딸이 왔습니다.
지야, 왜 이렇게 배 안 고파? 응?
배 안 고파. 아카데미에서 저녁 먹었어.
저 아카데미에서 저녁 먹었어? 이거 시상 손이 이게 뭐야 이게.
태어날 때부터 힘들게 태어난 데다가 둘째하고 연년생이라서 지여사가 엄마처럼 다 키워줬거든요.
음, 처음에는 내가 굉장히 걔를 그냥 딱 해갖고 너무 이렇게 미숙아로 태어나갖고 막 일, 일 점 삼인가 일 점 이인가 그렇게 엄청 어리게 태어난 인큐베이터에 들어있잖아. 그 너무 불쌍해갖고 그래서 좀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점점 점점 정이 들어갖고 얘가 또 할머니를 끔찍하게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를 그냥 끔찍이 여길 수밖에 없어요.
사랑받는 걸 아는지 큰 손녀딸은 할머니한테서 떨어질 줄 모릅니다. 그래서 지여사 오늘은 집에 안 가고 하룻밤 같이 자기로 했어요. 한편 자정이 다 된 시간에 며느리 하나씨가 출근합니다. 하나씨는요, 공장에서 야간에 일을 해요. 아파트 입주를 하려니까 돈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남편 혼자 일하는 게 안타까워서 같이 벌자고 시작을 했는데 아이들도 돌봐야 해서 야간 근무를 선택했습니다. 공장에서는 또 능력을 인정받았지만은 밤낮 바꿔서 생활을 하는 게 여간 힘든 거 아니잖아요.
새벽에 되면 졸려, 졸려요. 네. 한 세 시, 네 시 정도. 어, 너무 피곤해요.
그래도요, 오늘은 시어머니가 집에 계시니까 애들 걱정을 덜었죠. 그날 아침 일을 마치고 돌아온 하나씨. 피곤하지만 아이들 등교를 시켜야지 쉬죠. 그런 며느리를 보는 지여사는 마음이 짠합니다. 그래서 애들 아침밥을 준비했어요. 밤새고 와서 피곤한 며느리 일을 좀 덜어주려고요. 손녀딸들이요, 김치볶음밥 먹고 싶다고 해서 오래간만에 실력 발휘 좀 해봤는데 맛있다고 하겠죠 뭐.
최민지,
민지 빨리 와.
얼른 먹어가.
그때 주방으로 가는 하나씨.
이거 밥 안 먹는데.
근데요, 표정 좀 보세요. 뭔가에 좀 놀랬다. 왜 그러지?
키워져? 안 오죠?
지여사가 요리하고 뒤처리를 못했는데 하나씨가 워낙 깔끔한 성격이니까 이게 거슬려갖고.
아이, 고춧가루들이 여기 벽에 묻어서 어떡해요.
닦으면 되지 뭘 어떡했냐?
잘 안 닦,
하다 보면 묻을 수도 있지.
잘 안 닦아요.
아유, 시끄러워. 그것만 해도 고맙다고 해.
감사하죠. <laughs> 감사합니다.
야, 얼른 먹어. 김치.
근데 벽에 고춧가루들이 나는 근데 묻어서 하기 싫어.
그냥 묻으면 닦으면 되지.
안 닦아도 돼요?
나도 그렇게 지저분한 편은 아닌데 우리 며느리 따라가려면 다 관절도 못하더라. 아이고, 사람이 깔끔한 것도 신상복같이 신상복. 깔끔한 거 너무 깔끔해도 지가 피곤해요. 좀 <laughs> 사람은 좀 그냥 수탈하게 그렇게 살아야지. 뜨끔뜨끔한 눈가 아프네.
아니, 어, 어, 어머니, 어머니 저 한 말이 있었어요?
뭐라고?
한 말 있냐고요?
한 말 있냐, 걔 뭐야?
에이, 엄마가 눈 아프다니까 뭐 또 딴 소리 하고 있고.
할 말이 뭐 있어?
없어요?
그래. 넌 나한테 할 말 있니?
있어요.
있으면 해봐.
<laughs> 많이 있는데?
아, 있으면 해봐. 만일 아니라 조금이라도 다, 다 할 말 있으면 해봐.
큰 책 같은.
뭐?
<laughs> 이렇게 만큼.
에이, 그게 와이프는 계속 담아놓고 산다고.
<laughs> 만큼도 없고.
큰,
<laughs> 농담이요.
뭔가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가 본데 선뜻 말을 못하네요. 말을 안 하면 속마음을 알 수가 없죠. 쥐어서는 얼마나 답답하겠어.
너, 너한테는 나쁜 습관이 있어.
예, 어떤 거예요?
그 나쁜 습관이 뭐냐면 좀 서운한 게 있다. 그러면 그 당시 그때 그때 말을 해야 그게 서로가 풀어지고, 아, 그 잘못, 아, 그거 그럼 네가 이, 이 잘못했나? 그래, 이, 이렇게 하는데 이런 이렇게 이렇게 풀어나가야 하는데 너는 꼭꼭 속에다 싸놓는 그런 습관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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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내가 말하고 싶어 해도 한국말이 몰랐잖아요.
한국,
네, 그럼 처음부터 나는 이야기하고 하고 싶어요, 진짜로.
한국말 뭐, 한국말 지금도 잘한다.
처음부터 이야기하고 싶은데, 예?
그렇게 하면 되지.
아니, 지금 할 수 있는, 조금씩 할 수 있는데, 옛날에는, 나, 나도 뭐, 한 마리, 한 마리 뭐 많았었는데,
무슨 한국말은 무슨 뭐. 그때는 그 몰라서 그렇다 치만, 그, 그 처음에는 그 몰랐으니까, 모르니까 한국말 할 줄 모르니까 그런다 치지만, 이렇게 살아가면서는 이제 한국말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응?
아, 그, 아, 그러니까요.
들을 수도 있고, 이제 그렇잖아. 그때는 할 수 있는 건지만, 그거는, 그건 그게 네가 한국말을 못해서가 아니라 네 성격, 네 성격 문제요. 그건 네 성격이지. 그게 한국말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야. 지금은 한국말 알아갈 때 아니야. 한국말 들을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아이고 내가 서운하면 내가 서운하면 어머니 왜 이러세요? 나는 이렇게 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너는 자기가 느끼고 느, 이제 이 서운한 거 이렇게 느끼고 있어도 너는 그 말을 안 해. 그래갖고 나중에 차곡차곡 이렇게 쌓여, 쌓아놔.
아, 저는 지금, 지금은 아니고, 내, 내가 이야기하는 거는 옛날 했겠죠.
너는 그런 스타일이야.
나, 나도 그냥, 다른 사람이 저한테는 말이 많았었는데, 나는 한 말이 못했어. 하, 무슨 말, 말하고 싶고 해도, 이기는 거 없어요.
지난 일을 속에 담아둔 게 확실한데 얘기를 안 합니다. 한국말이 서툴러서 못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지 여사는 언짢잖아요.
근데 내가 뭘 그냥 너한테 불편하게 협박하는지, 너는 나, 내가 너한테 굉장히 불편한 상대라는 거잖아.
아이고,
내가 뭘 너한테 그렇게 불편하게 해야 돼? 난 내가 생각할 때는 불편하게 한 거 하나도 없은 것 같은데.
아니 그렇게 그렇게는 아니고 아유, 설명하는 거 힘들어.
음.
<laughs>
결혼하자마자 임신을 한 하나 씨는 당시 말도 안 통하고 음식도 안 맞아서 힘들었는데 임신 중독까지 걸렸었대요. 그때 쌓인 서운함이 지금도 생생하다네요.
제가 삼 개월, 진짜 삼 개월 동안 밥 못 먹어요. 다 나와요. 근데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거기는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남, 남편이 옆, 시어머니 옆에 있었으니까 혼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사요. 뭐 조금 빵 가지고 왔나, 무슨 간식 가지고 왔나, 저한테 해주는 거, 뭐 과일 조금 뭐 바나나이나 그렇게 아무것도 안 사와요. 그, 거기도 서운하는 거예요. 왜냐면 시어머니 옆에 있었으니까 뭐, 뭐 돈 모아서 이것저것 맨날 얘기하는 거예요. 저한테 상처가 있었으니까, 상처가 해주는 부분이 있었으니까 그때는 난 다 안 좋은 거 보, 보여줬어요. 저기 안 좋은 건 생각하다 하는 거예요.
그 시아버지가 식도암 수술을 했었어요. 그래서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저 남편이 일을 못하니까 내가 다 해야 되고, 그래서 바쁘고. 근데 그때는 내가 그런 거를 그 걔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어요. 근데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그냥 내 마음속으로 그랬었구나 이런 생각이지, 걔 보고도 그래서 그랬던가 보다 이런 얘기는 안 했어요.